안녕하세요, 킹 아담입니다. 닌텐도 스위치 전용 스컬앤코에서 나온 동물의 숲 case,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짜자잔. 으짜. 음. 음, 하판도 이렇게 종류별로 있고요. 뒤쪽에 그립감에 따라서 본인의 입맛에 맞는 그립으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좀 더 얇은 타입이고, 자, 하나씩 비교해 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똑 눌러서 이렇게 빠집니다. 제일 작은 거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디테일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재질 같은 경우는 약간 어, 무슨 재질이죠? 약간 고무 같은 재질인데 잘 꺾이고요. 뭐 아무 상처도 잘 안 납니다. 자, 그리고 뒷면에 보면은 이렇게 보이나요? 여기 스컬앤코, 스컬앤코라고 이렇게 마크가 찍혀 있고, 맨손으로 만지면은 때가 꽤 잘 탈 것 같아요, 생각보다. 그리고 버튼 쪽 이렇게 잘 눌러지게 작업이 다 되어 있고요. 자, 스위치를 한번 꼽아 보도록 하죠. 그냥 쑥 들어갑니다. 쑥? 음, 아무 문제 없이 깔끔하게. 자, 버튼들도 잘 먹고요. 아무 문제 없이, 뭐 이것들은 상관없는데 특히 엘 알, 엘 얘네들이 잘 돼야 되는데 아주 깔끔하게 문제 없이 잘 됩니다. 볼륨 버튼도 문제 없이 잘 되고요. 지금 볼륨 버튼 같은 경우는 다 이렇게 돼 있는 거고, 냉각을 위한 흡기 쪽 뚫려 있고요. 이어폰 단자 뚫려 있고, 그리고 게임 칩 쪽에 꼽혀 있고요. 그리고 하단에는 충전도 아무 문제 없이 할 수 있게 독에도 문제 없이 꼽힙니다. 그리고 뒤쪽 여기 또 열 배출 구멍도 문제 없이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어, 확실히 딱 안정감이 있습니다. 딱 들고 있을 때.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버튼들, 버튼들을 한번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버튼도 종류가 두 가지네요. 전체 방식이 있고 그냥 십자 방식이 있고. 짜잔, 다 붙였습니다. 오, 깔끔해졌어요. 와, 이쪽이 십자로 생기니까 오, 좋은데요? 장풍 쓰기가 훨씬 더 쉬워지겠네요. 십자키로 바뀌니까. 지금 이쪽이랑 이쪽은 다 스티커 방식이고요. 얘는 덮어 씌우는 방식이고, 얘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은 높아졌죠. 높아졌기 때문에 그 에프피에스 게임류 그런 게임들 할 때 미세 조정이 좋아져서 좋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얘가 낮으면은 미세 조정이 힘든데 반해 높으면은 미세 조정이 편해지죠. 그래서 이런 방식의 캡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아, 이게 정말 동숲 에디션이었다면은 정말 금상첨화였을 건데요. 안타깝습니다. 자, 그렇게 붙이고 나서도 지금 한 대분이 남아요. 제가 지금 동숲 에디션을 엄청 노리고 있는데, 동숲 에디션이 구해지면은 동숲 에디션 언박싱 할 때 요걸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스위칭 독을 쓰는데요. 자, 요 같은 경우도 기존 독하고 똑같은데 문제없이 어, 있느니 없느니 뭐 문제없이 잘 꼽혀요. 이렇게 깔끔하게. 정품독도 문제없이 꼽힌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정품독을 제가 너무 창고 깊숙한 곳에 넣어놨기 때문에 나중에 동숲 에디션 나왔을 때 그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쉽게도 한정판이라 더 이상 구매는 못하고 중고나 뭐 이렇게 구입을 하셔야 될 거예요. 끝! 네!